안녕하세요. 문학, 인문학 리뷰 방송 진행을 맡은 배상민입니다. 오늘도 리액츄 같이 진행할 멤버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문학평론가 심진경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다음으로 사회비평가 박권일 선생님, 예, 마지막으로
안녕하세요.
<laughs> 늘 좁아.
문학평론가 박인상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번에 리뷰할 작품은 2023년 젊은 작가상 수상 작품집입니다. 이 작품집에는 대상작인 제목이 좀 깁니다. 모래고모와 무경과 목경의 모험.
목경과 목경과 무경의 뭐.
목경과 <laughs> 무경의 모험. 제목이 좀 깁니다. 어쨌든 이 대상작을 포함한 7작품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작품에 대한 본격적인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작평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심진경 선생님 차례인데
왜? 내 해! 해! 하면 될 거 아니야. 어?
하세요. 큰 소리 치시고.
준비되셨나 보다.
오,
오다가 생각했어 내가.
오랜만에 큰 소리.
이제 음악 안 듣고 이거 제목, 아, 이거를 20자평을 뭘로 하지?
예.
하면서 고민하면서 왔어요.
고민을 한 6개월 만인 것 같은데 제가 볼 때.
<laughs> 저도 이제 고민이라는 걸 하려고 합니다.
예.
심지어 오늘 먼저 오셔서 그 늦게 오는 사람들에게 호통을 치시면서
내가 제일 먼저 왔어.
그러게요.
기다리고 계셨어요.
예.
사람은 변한다. 사람은 발전한다.
저의 이번 20자평은 이제 소설은 여성의 장르가 되었나? <laughs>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이게 단지 다 여성 작가라서가 아니라 그냥 이 소설이라는 장르 자체를 지금 받아들이는 어떤 그런 독자들도 그렇고 쓰는 작가들도 그렇고 이 장르 자체가 이제는 이제 여성의 장르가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왜 그 일본 근대문학의 종언에서 하도 이제 뭐 많이 이제 언급을 해서 좀 지겨우실 수도 있겠지만, 근데 거기에서 그 누가 썼지?
가라타니 고지.
아, 고진. <laughs> 가라타니 고진이. 그래서 이제 뭐 50년대, 60년대까지만 해도 뭐 존 스타인벡과 같은 미국에서도 그런 작가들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사회 이제 운동을 이제 문학으로 대신 했는데, 그게 미국에도 70년대, 80년대부터 여성 작가들, 그 다음에 이제 이민자 출신 작가들, 그 다음에 이제 비백인 작가들이 등장하면서 남성이 독점해왔던 그런 소설이라는 장르를 이제 여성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근데 이제 그거는 이 사람이 그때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거는 기존의 남성들이 이제 독점을 했는데 거기에 더 뭐 실력이 뛰어난 여성 작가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이제 남자들한테 이 문학이라는 장르 자체가 더 이상 매력적인 장르가 아닌 게 돼버린 거예요. 이게 무슨 큰 돈을 벌어다 주는 것도 아니고 명성, 그까이 거 명성, 뭣이 중헌디 뭐 약간 그렇게 되면서 옛다 가져가라. 약간 뭐 그런, 물론 이렇게 고진이 천박하게 얘기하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아무튼 그렇게 얘기했는데 약간 그런 게 읽는 내내 좀 들고, 그리고 여기에서 사실 이제 그 임희상 김멜라 소설, 다른 작가들은 모르겠는데 작품집에 실려 있는 소설이 다시 여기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보통은 이렇게 작가들이 작품집, 첫 번째 작품집 만드는데 혹은 작품집을 만들 때 꽤 시간이 걸리잖아요. 근데 굉장히 이렇게 빠르다, 주기가. 작품집을 만드는 것도 빠르고, 그리고 그러니까는 약간 이게 좋다 나쁘다 이제 그런 판단을 하기 전에, 그러니까 원래 문학이라는 장르가 사실은 이제 여성의 사생활을 약간 이제 남성들이 훔쳐보면서 시작된 장르라고 그렇게 볼 수도 있는데, 내 얘기가 아니야. 바디웍에서 그 사람 피터 브룩스가 한 얘기란 말이야. 근데 예전에는 그랬다면 이제는 좀 남성들이 더 이상 이제 그런 장르의 매력을 못 느끼면서 떠나고, 그리고 이제 여성들이 이제 이 장르를 좀 이렇게 접수했다는 느낌? 그래서 이제 여성의 어떤 삶과 생각과 일상과 이런 것들을 이제는 여성들이 적극적으로 본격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했다라는 느낌을 확 받았습니다.
네.
너무 길어질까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이미 충분히 길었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다음 박건우 선생님.
아, 예. 심진건 선생님 평이랑 좀 비슷한 결의 평입니다. 제 20자 평은 헤테로토피아는 호모토피아의 꿈을 꾸는가입니다. 그러니까 뭐 아까 고진 말, 가라타니의 이야기도 하셨는데 저도 가라타니 고진의 그 얘기가 생각나더라고요. 문학이 더 이상 이제 남성들이 추구할 만한 상징 자본의 크기에 미달하기 때문에 점점 이제
같은 얘기도 이렇게 고급지게 얘기하지?
<laughs> 여성들이 모여들게 된다라는 얘기인데 어떻게 얼핏 들으면 이게 굉장히 좀 여성 폄하적인 얘기로 들릴 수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럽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저도 읽으면서 이 여성들의 세계 그리고 여성 공동체의 어떤 이야기들을 다양한 방식으로 여성들이 그려내고 있고 거기에는 이제 더 이상 남성성이 끼어들 여지가 별로 없다.
아, 짜증나 확 나네 갑자기.
예컨대 남성성이라고 끼어드는 것은 굉장히 타자화된 방식으로 예컨대 이 소설 중에 나오는 그 대상작인 임희상 작가의 소설에서도 남성성이라는 것이 굉장히 그냥 야수적인 타자화된 폭력으로서만 등장을 하거든요.
껌사냥꾼.
그런 면에서 저는 이 원래는 여성 작가가 아까 심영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남성 작가가 독점하던 영역에 들어온 그것을 이제 호모토피아적인 세계였던 것을 헤테로토피아로 만드는 푸코적인 의미에서 정상성의 영역을 비정상화하는 역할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남성이 사라져가는, 그래서 새로운 정상성이 되어가는 그런 모습 과정 속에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측면에서 그렇게 십자평을 지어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박인상 선생님.
네, 저희 십자평은 사실 예전에 약간 좀 돌려막기가 될 수도 있는데 <laughs> 비슷한 말을 했었어요. 저도. 네, 예를 들어서 저는 그때 이제 근데 제가 예전에 뭐라고 했는지 까먹었기 때문에 새로운 마음으로 <laughs> 하는 건데
<laughs> 뭐야? 뭐라고 했는지 기억나는데 그 구체적인 내용은 기억이 안 나?
네, 그래서 그냥 처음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말을 하자면 거리감의 모럴리스트들이라고 하겠습니다. 20자평. 그래서 네, 예전에 신춘문예 할 때 한번 비슷한 말을 했었어요.
그래, 들어본 것 같아.
근데 그때 느꼈던 감정이 이번 소설집을 읽으면서도 전체적으로 좀
뭔가 들은 것 같은데 정확하게 기억을 못해서 체포를 못하겠네. 검거를 해야 되는데 이 자리에서 <laughs> 검거가 안 되네요.
좀 그런 기시감이 전체적으로 들었다.
검거가 안 돼. 증거 부족.
그 이유가 사실은 여기 있는 모든 소설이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의 주된 경향이 주인공들이 사건에 개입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서사학에서는 복잡하게 이야기할 때 이야기 안쪽에 들어와 있는 서술자냐 바깥쪽에 있는 서술자냐 이런 것들을 엄밀하게 나누기도 하지만, 근데 인물들은 어쨌거나 이야기 안에는 들어와 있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 자기 일은 아니에요. 엄밀하게는 내 일이 아니고 주변의 당사자들의 어떤 당사자성을 보거나 목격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연루되어 있는 형태로 소설을 쓰고 있는 이런 포지션들이 대부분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이번 소설집에. 그리고 좀 그러한 거리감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어떤 도덕적인 우월감 혹은 거리, 이제 말 그대로 거리를 둠으로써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객관성을 띠게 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은 이제 말 그대로 당사자가 아니기 때문에 갈등의 근본적인 측면으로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제스처들, 그게 이제 우리가 몇 년 동안의 한국 문학들을 쭉 읽어오면서 좀 갈등 회피적이라고 하는 측면을 언급을 이 <laughs> 리액츄에서 거듭거듭 해왔잖아요. 이번 소설집들도 근본적으로는 그런 차원에서 좀 비슷한 결이 있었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네.
세 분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일단 두 분은 여성 작가들의 부상에 대하여 짚어주신 것 같고, 그 다음에 한 분은 뭐 지금까지 우리 리액츄에서 쭉 거듭해서 반복해온 그 갈등의 부재 상황 혹은 갈등에서 거리를 둔 주인공의 빈번한 등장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20자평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개별 작품에 대해서 하나씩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